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는 매주 주기도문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 나누고 있습니다. 제가 피드백을 좀 받았어요. 어떠세요? 라고 했더니 좀 갈려요. 한쪽 평이 이래요. 어렵습니다. 또 어떤 분은 정리가 되어 주기도문 할 때마다 은혜가 넘칩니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렵지만 깨달아지는 역사를 성령께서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지난 두 주간 우리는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는 첫 문장을 가지고서 우리가 누구에게 기도하고 있는지 정확한 기도 대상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기도의 대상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했어요. 간절히 기도하지만 앞에 물 떠놓고서 나무에 기도하고 그리고 우상에 기도하면 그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 하나님과 연결될 수 있다는 것이 복이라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하늘에 계신, 무슨 뜻이라고 했지요? 우리와 완전히 차원이 다르신 위대하시고 완전하시고 완벽하신 하나님이시라고 말씀드렸어요. 게다가 그뿐만 아니라 우리 아버지, 죄인된 우리를 사랑하셔서 양자 삼아주시고 친밀하기 원하셔서 아빠, 아버지 부르게 하시고 함께 울어주시는 아빠, 아버지, 그것이 우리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실 때마다 이 사실이 여러분에게 고백되어지고 확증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은 주기도문 네 번째 시간으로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 문장을 가지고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 합니다. 주기도문은요, 조금 분석해보면 6문장, 6개의 기도 제목으로 되어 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 6 기도 제목은요, 둘로 다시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 세 개는 앞쪽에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시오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보다시피 아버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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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가 반복되어 있는, 헬라 원문에서는 당신은, 당신은, 당신이라고 쓰여져 있지만 우리는 어른한테 당신이라고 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바꿔서 아버지요, 아버지요, 아버지요가 반복되어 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기도이며, 그리고 이어지는 세 가지 기도 제목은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보이세요? 우리에게 우리가 우리로 우리가 반복되고 있는 우리의 청원, 우리의 기도 제목이 이어지고 있는, 즉 기도자 자신을 위한 기도 제목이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여기서 우리가요, 이 순서에 좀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순서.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우리의 필요를 위한 기도를 앞서, 그 우리가 간구하는 기도에 앞서 먼저 하나님을 위한 기도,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기도를 먼저 하라고 알려주고 계신 거예요. 저는 이 순서가 매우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몇 장의 사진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다른 사진이 아니라 요즘 교회 주변 사진과 교회 사진이에요. 첫 번째 사진은요, 여러분 이 사진 무슨 사진인지 아시겠어요? 이 사진은 다름 아닌 오라 초등학교 앞 도로 사진이에요. 예전 작년 말만 해도요, 인도도 좁고 복잡했던 길이었는데 지난 몇 달간 수고로 인하여 아주 반듯하게 완성됐어요. 제가 확실히 알았어요. 저는 목사 맞아요. 어디 가나 우리 교회가 어디 있는지 먼저 찾더라고요. 저기 빨간색 갑자기 점이 있지요? 거기가 우리 교회 자리 보이세요? 우리 교회 종탑 뾰족하게 나와 있는. 그런데요, 다음 사진을 좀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뭐지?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이 사진은요, 다른 사진이 아니라 학교 앞 길 공사가 거기서 멈추지 않고요, 계속 이어져 공사가 연장되고 있는 거예요. 이 길이 어디로 나냐? 우리 교회 옆으로 나요. 그래서 향후 11개월만 지난 내년 6월 말이 되면 세 번째 그림처럼 지금 여러분이 다 통과하셨던 저 오렌지색 길, 그게 구도로가 되고요, 저 초록색처럼 큰 길이 우리 교회 옆에 청년부 컨테이너, 청년부실 있는 쪽으로 저렇게 반듯하게 길이 나요. 좋아지겠죠? 별로 감흥이 없으신가 봐요. 다음 사진을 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이 예배드리고 있는 예배당 사진이에요. 아마 맨날 앞에만 보셔서 잘 모르셨을 텐데 지난 3월에 광고했던 것처럼 카메라를 고성능 카메라로 교체했어요. 이전의 것도 좋은 거였는데 이번엔 더 좋은 것으로 바꿔서요. 첫 번째로 원래 이쁜 제가 더 이쁘게 나와요.
그리고 여러분도 긴장하셔야 돼요. 가끔 이렇게 보니까 동영상을 쭉 보니까 여러분도 가끔 등장하세요. 여러분도 더 이쁘게 나오시게 정말 좋은 카메라를 설치했어요. 그리고 하나 더 사진을 보여드릴까요? 다음 사진은요, 다음 달 있을 우리 교회 강대상 공사 시안이에요. 여러분 보시기에 왼쪽에 LED 화면 참 좋은데 이것 약간 부족한 부분, 그동안 약간 파손된 부분을 이번에 다 수리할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은혜로 이쪽 여러분 오른쪽에 있는 한쪽 더 설치해서 이쪽과 저쪽 보는데 더 좋아지실 거예요. 게다가 기존에 있었던 현수막 역할을 대신하고 제가 하얀색 가운을 입고, 저희 뒤가 하얀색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유령처럼 나온다고, 목사인데. 그래서 조금 더 잘 나오게, 더 이쁘게, 더 은혜롭게 예배드리기 위해서 뒤에 백 월이라는 무대 배경을 설치할 거예요. 기대되시죠? 이래도 감흥이 안 되신 여러분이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사진으로 표현되지 않았지만 교회 안에 작고 큰, 아니 엄청난 변화들이 있었고 앞으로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 지금 분주하게 사무실이 일하고 있어서 다음 달 중반이면 기다리던 새로운 홈페이지가 오픈될 거고요. 그동안 사무실에서 선교사님들이, 목사님들이 열심히 수고해 주셔서 교회 온 교적을 전산화했어요. 완전하게 전산화해서 금방 볼 수 있어요. 게다가 기존 30속의 새가족 속회는요, 새가족 관리 시스템을 도입하면서 38개의 속회가 되었고요. 그리고 이 모든 일이 우리의 능으로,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다라는 것을 고백하며 기존에 없었던 목요 중보 기도회를 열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서 이 일을 감당하자고 열심히 기도하고 있어요. 알다시피 새로운 양육 프로그램도 생겼어요. 연초에 했던 제자훈련 1기가 50여 분이 등록해서 수료했고, 그리고 지금 열심히 금요일날 저녁마다, 주일 오후마다 제자훈련 2기로 모여서 열심히 진행하고 있어요. 이번에 제자훈련의 금요반엔 청년들도 좀 많이 들어왔는데 얼마나 이쁜지요. 첫 강의를 했거든요. 첫 강의 끝나고 애들이 집에 안 갔대요. 저는 집에 왔는데. 근데 나중에 부목사님 얘기 들어봤더니 은혜 받고 1시간 동안 애들이 기도하다 갔대요. 은혜 아니에요? 게다가 지난 7개월 동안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우리 교회의 이 코로나 회복 시기에 새가족이 118명이 등록해서, 이 정도 돼야 아멘 하시는군요.
예배 공간이 조금 더 차고, 죄송하고 부담스러운 이야기지만 주차 공간이 이미 만차가 2부 때는 되어버렸어요. 보이지 않는 공사도 있었어요. 큰 미루었던 공사였는데 누수공사도 다 하고요. 그동안 미뤘던 수도공사도 다 했으며 식당 조정공사도 했어요. 무엇보다도요, 우리 교회가 정말 큰 일을 감당했던 건 지난 이 시간부터 열심히 해서 담임 목사 청빙과정을 은혜롭게 마쳐서 어느 교회보다 더 순전하게 취임식하고 은퇴식할 수 있는 큰 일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감당했어요. 여러분, 제가 말해놓고서 숨차요. 정말 많은 일이 있었고 또 많은 일이 되어지고 있겠지요. 뿐만 아니라 우리 교육 공간 증축하며 우리 다음 세대 위해서 힘주자고, 그 아이들을 위해서 무엇이라도 하자고 교회 증축위원회를 발족했는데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렸지만 아마 여러분도 아시는 분 다 아시는 사실일 거예요. 정말 많은 일이 있었지요. 그런데요, 요즘 저를 만나시는 분들이요, 주로 하시는 말씀, 우리 권사님, 장로님들, 집사님 만나면요, 주로 어떤 종류의 말씀을 하시냐면 간청과 부탁의 말씀을 하세요. 일종의 이런 이야기예요. 목사님, 주차팀이 있어야 됩니다. 전문 새가족 사역자가 있어야 해요. 식당 운영은 이렇게 되어야 되고요. 교육 전문 사역자가 있어야 합니다. 건물이 크니 새로운 건물과 오래된 건물을 위해서 건물 관리인이 있어야 되고요. 화면만 할 게 아니라 음향도 손봐야 해요. 주차장도 더 필요합니다. 교육관 지을 때 이렇게 지어야 합니다. 이런 말씀을 열심히 하세요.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너무너무 감사하고 100% 동감하고 고마워요. 그러면서 어떤 생각이냐면 담임 목사만 일하는 걸 좋아하는 게 아니라 성도님들도 일하는 걸 좋아하는구나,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런데요, 이상하게 그 이야기를 듣고 제가 기도하는데요, 죄송해요, 솔직한 말씀이에요, 불편한 마음이 좀 있더라고요. 마음 한켠에. 아니, 저도 다 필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왜 불편한 마음이 들까? 기도하는데 뭔가 중요한 무엇인가가 빠져있는 것 같은 생각이 자꾸 들었어요. 기도하는데 주님한테 뭐가 빠졌죠? 뭐가 빠졌죠? 뭐가 빠졌죠? 라고 기도하는데, 지금 진행되어지고 있는 성경학교 어떤 선생님이요, 제 목양실 문이 닫혀 있는데 설교를 준비하고 있는데 어떤 선생님이 아이들한테 했던 말 듣고서 뭐가 빠졌는지 깨달았어요. 그 선생님이 뭐라고 되냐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밥 먹기 전에 먼저 수고하시는 선생님들과 집사님에게 감사하다고 하자.
그랬더니 애들이 하나같이 뭐라고 그러냐면 예! 이래요. 빨리 밥 먹겠다라는 간절한 이야기죠. 근데 그 이야기 듣는데 제가 뭘 빼뜨려 먹었는지, 우리 교회가 뭘 빠뜨려 먹고 있는지를 깨달아 알게 되더라고요. 필요하다는 거 틀린 말 하나도 아니에요. 뭐가 필요하고 뭐가 더 있어야 하고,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결핍을 좀 더 채워 좀 더 나은 교회, 좀 더 좋은 교회 이루는 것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그거 다 못해도요, 그거 다 안 해도요, 우리가 먼저 해야 할 일, 우리가 꼭 해야 할 일, 우리가 먼저 먹어야 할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뭐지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주님 앞에 청원과 간구를 드리기 전에 우리가 먼저 드려야 할 기도요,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한다는 걸 깨달은 거예요. 마태복음 6장 33절은 이렇게 고백해요. 우리 함께 고백하는 마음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주님이 우리에게 더하시리라. 이게 주님의 바람이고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이더라고요. 생각해봤더니 자판기 앞에 섰을 때요, 가게 무엇을 사러 들어갔을 때요, 우리는 자판기나 가게 점원에게 사귀자고 말하지 않아요. 그냥 우리의 필요를 채우고 오면 되고요, 그냥 사서 먹고 나오면 그만이에요. 자기의 필요를 채우는 사람의 목적이 있는 사람은 그냥 사서 채워서 나오면 그만이라고요. 그러나 믿는 사람은 그렇지 않아요. 교회는 그러면 안 돼요. 기도는 그러면 안 돼요. 우리의 신앙생활은 그렇지 않아요. 왜요? 우리는 물건 사서 나오고 우리의 필요를 채우는 것이 신앙생활이 아니라 하나님과 사귀고 있는 거기 때문이에요. 먼저 해야 할 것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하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감사하지 못하는 사람은요, 이 일을 하나님이 할 것을 믿지 못하는 사람은요, 모든 닥친 일이 문제요, 숙제요, 현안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은요, 그 모든 문제와 숙제와 현안들이 하나님 주신 축복과 감사의 분깃인 것을 깨달아 알아요. 저게 전 그게 큰 차이라 믿어져요. 우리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을 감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더하실 줄 믿습니다. 소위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리는 주어진 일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를 그걸 문제로 삼고 있는 게 진짜 문제가 아니고요, 우리 안에 진짜 문제는요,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사라지고 있다는 것이요, 하나님을 인정하고 있음이 사라지는 것이고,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에 대한 찬송이 사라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어떤지 아세요? 언제 감사하는 줄 알아요? 결핍이 다 채워져야 그제서야 감사할 거예요. 결핍이 다 채워지는 날이 있긴 있나요? 있어요? 그러니 감사가 사라진, 하나님을 인정함이 사라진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제주중앙의 성도 여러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을 먼저, 하나님의 이름을 먼저 인정하고 높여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그거 잘하는 교회 되길 원합니다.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주께서 더하실 줄 믿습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여기서 거룩히 여긴다. 여러분, 거룩히 여기는 건 뭐죠? 성경의 여러 단어 중에 원래 의미에서 가장 왜곡되어 사용되는 단어를 찾으라고 한다면 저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거룩이라고 생각되어져요. 여러분 거룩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거룩. 이 성경책이 있는데요, 이 성경책을 가슴에 늘 이렇게 품고 다니는 게 거룩합니까? 그렇게 보이세요? 아니면 제가 오늘은 조금 덜 발랐는데 무스를 많이 바르고 스프레이 많이 뿌려서 2대8로 반듯하게 가르고 있으면 거룩해 보이시나요? 교회에서 천천히 걸어다니고 가운을 입는 것 거룩해 보이시나요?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흉내도 못 내겠어요. 다른 교회 목사님 잘 하시더라고요. 강대상에 올라오면 목소리가 바뀌세요. 할렐루야 이렇게.
홀리 보이스, 그렇게 목소리를 내면 거룩한 것인가요? 강대상에 올라올 때 신을 벗고 올라가는 것, 이 강대상에 목사님과 특정 직분만 올라가는 것, 그게 거룩인가요? 아니면 사회정의를 실천하는 것, 사회적 약자를 도와주는 것, 그것이 거룩인가요? 아니면 도덕적인 삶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거룩인가요? 여러분, 다 거룩이 맞아요. 그런데 정확히 말하면 거룩의 부분은 될 수 있지만 전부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거룩, 카도시의 의미는요, 여러분 분명히 알았으면 좋겠어요. 관계의 개념이에요. 관계에서 거룩이에요. 이렇게 설명하면 좋을 것 같아요. 신랑과 신부가 있어요. 부부, 신랑과 신부가 서로에게 가장 거룩한 상태가 어떤 상태지요? 서로가 서로에게 100% 사랑하고 100% 집중한 관계, 이게 바로 성경이 말하는 관계적 거룩이라고요. 그래서요, 레위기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 말의 의미는요, 나는 너밖에 몰라. 내가 언제 어디서나 어떤 상황에서도 너는 나의 전부야. 네가 어떤 상황에 있을지라도, 우리 늘 우리 교회 말하는 거 있잖아요. 당신은 나의 목적이야. 이렇게 말하는 것이 거룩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 너도 나만 바라봐. 나만 사랑해주면 좋겠어. 어디서나 내 이름을 먼저 올려주기를 원해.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관계적 거룩의 의미라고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거룩의 극명한 증거도 보여주셨는데요. 그 증거는 다름 아닌 바로 십자가예요. 죄 가운데 빠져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대신해 어떤 조건 속에서 뛰어넘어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를 사랑하여 살리신 것, 그것이 참 거룩의 끝판을 보여준 거죠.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책, 게리 토마스의 거룩의 능력이다라는 책에선 거룩을 다음과 같이 표현해요. 한번 보세요. 거룩이란 하지 않아야 할 일들의 목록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넘치도록 쏟아지는 영광의 물벼락에 흠뻑 잠겨 열정적으로 나를 사랑해 주시는, 나를 목적 삼아 주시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일이다. 이게 거룩이라고요. 아멘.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런 의미에서요, 거룩은요, 확대되고 확장될 수밖에 없어요.
진정으로 거룩한 사람은요, 이 강대상에서만 거룩한 것이 아니라, 강대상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잖아요. 이 예배당에서만 사랑하는 게 아니라 식당에서도 주차장에서도 회의실에서도 거룩할 수 있어요. 여러분, 어떤 목사님이 제게 그러더라고요. 장 목사, 은혜가 교회에서 제일 많은 데가 어딘 줄 알아? 그래요. 제가 1호의 의심도 없이 예배당 아니에요, 목사님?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 목사님 뭐라 하신 줄 아세요? 식당하고 주차장이야. 왜요? 여기서 은혜 받고 가면서 식당에서 다 떨어뜨린대요. 여기서 은혜 받고 나가면서 주차 빨리 안 빠진다고 화내느라고 주차장에서 은혜 다 떨어뜨린대요. 그래서 거기 은혜가 다 깔려있대요. 가다가 주워 가세요. 회의실은 어떠세요? 거기에서도 하나님 집중하고 은혜로워야 해요. 내 생각과 다르다고 해서 내 마음 화내고 소리 질러야 될 문제가 아니라, 그때도 거룩하게 날 사랑하시는 주님으로 인하여 나도 주님에 집중하여 내 마음을 다스릴 줄 알아야 하는 거예요. 진정으로 거룩한 사람은요, 그래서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언제 어디서나 어떤 상황에서도 아버지의 이름을 인정하며 구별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설교를 준비하면서 기도하는데요, 많은 사람들의 얼굴이 떠올랐어요. 스쳐 지나갔어요. 주 앞에서 거룩한 성도들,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는 성도들의 이름이 막 지나가더라고요. 먼저 새벽마다, 기도회마다 환우들을 위해, 나라와 민족과 교회를 위해, 또 부족한 종을 위해 눈물로 기도하시는 중보 기도자들의 거룩 떠오르더라고요. 또 다음 세대 아이들을 위해 영적 아버지가 되어 어머니가 되어 매주일, 그리고 성경학교 수련회 때마다 자기의 휴가를 반납하고 저게 땀인지 눈물인지 모르게 흘려가며 함께 기도하는, 그래서 오로지 하나님의 이름만 높여드리기 위해서 수고하시는, 섬기시는 선생님들의 거룩. 오늘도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해 가족과 친구에게, 이웃과 열방에게 복음 들고 나아가는 전도자들의 거룩. 교회 구석구석 정작 자신의 이름은 숨기며 오로지 하나님의 이름만 드러내길 소망하며 성가대로, 찬양대로 새벽 예배에 각 예배의 반주자로 섬기는 예배자들의 거룩.
빛도 없이 이름도 없이 아무도 모르게 청소하며 주방 봉사로, 주차 봉사로, 방송실 봉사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말없이 예배를 위해서, 교회를 위하여 주님의 이름만 높이는 우리 봉사대장들의 거룩. 그렇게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생각해 보니 하나님의 교회는요, 이론과 규칙만으로 서지 않더라고요. 물론 목사 한 사람으로도 서지 않더라고요. 하나님의 교회는 아버지의 이름을 어디선지 높여드리며 거룩에 동참하는 분들, 그 거룩하기 위하여 그 사랑받고 사랑으로 살아가는 사람으로 인하여 지금까지도 또 지금도 앞으로도 든든히 세워져 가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근데 돌아보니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죄송하지만 하나님의 이름이 망령되이 부르고 불려지는 시대더라고요. 아이들이 감탄사처럼 하나님을 써요. 갓 누구누구, 갓 무엇 무엇 이라면서요. 그렇게 하나님을 하찮게 이야기해요. 그것만 불편하세요? 하나님의 성도, 거룩한 사람이라고 하며 나를 그렇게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을 찬양 못하고 인정하지 못했던 내 모습을 바라보니 나로 주님이 그렇게 망령되이 쓰셨더라고요. 목사라고 하면서도 오늘도 염려하고 두려워하고 있는, 주님께 찬양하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인정하지 못했던 저를 통해 주님이 그리하셨더라고요. 다른 누가 아닌 제가, 우리가, 교회가 그리하고 있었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엄혹한 세상 가운데 오늘도 주님은 거룩한 성도를 부르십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먼저 높여드릴 분들을 찾아 헤매십니다. 여러분, 그런 교회가 우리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성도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아버지 하나님을 인정하고 찬양드리는, 그리하여 모든 것을 더하심으로 더 영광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우리의 입술을 벌려 온 마음과 온 뜻을 다해 우리 결단하며 찬양하며 하나님을 높여드리길 원합니다.